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자, 오늘 미니카 신제품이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한, 나온 지 한 한두 달 정도 된 미니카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미니카입니다. 빠밤! 빠밤! 스티어라고 하는 미니카고요. 스티어라고 하는 미니카고, 요거는 이제 독일어로 이제 스티어가 황소라는 뜻입니다. 어, 황소라는 뜻인데, 그래서 스티커도 황소 스티커가 있고, 황소처럼 생기진 않았어요. 근데 황소처럼 생기진 않았는데 어, 아무튼 요 신제품 나왔길래 바로 사왔고요. 바로 카메라 전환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 자, 이렇게 스티어라는 미니카 준비를 했습니다. 박스 아트는 그래픽으로 된 박스 아트고요. 제품 번호, 제품 번호는 일팔육육공, 일팔육육공이면 앞자리가 일이기 때문에 한정판 아니고 일반판으로 볼 수 있고요. 계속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가격은 천이백 엔, 여기 천이백 엔 적혀져 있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한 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이게 열세 배입니다. 여기다가 천이백 곱하기 십삼 하면은 우리나라 가격이 나오는데 열세 배 가격 측정한 건 왜 그런지 전 모르니까 물어보지 마시고요. 그렇습니다. 스티어라는 미니카, 타미야의 신제품. 바로 한번 박스 오픈해가지고 안에 구성품 볼게요. 뭐 별다른 건 없어요. 근데 어 좋은 거는 그냥 똑같은 디자인에 색깔만 바꾼 게 아니라 이 금형을 새로 짜가지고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었다는 거, 그 점 알면 될 것 같고요. 바로 박스 한번 오픈 한번 해볼게요. 박스 오픈. 여기 박스 오픈했고요. 어, 제일 먼저 카울이 있습니다. 카울은 실버 색상인데, 자, 요런 색감의 카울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간 넙대대하네요. 생각보다. 날려 팔 줄 알았는데 넙대대한 모습 볼 수 있고요. 색깔은 뭐 디자인이랑 이런 건 다 괜찮네요. 약간 스피드 실제 있는 실차 느낌의 디자인인데 디자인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좋아요. 자, 그리고 기어비, 기어비는 연두색 그리고 핑크색 조합의 삼 점 오 대 일 가장 빠른 기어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타이어는 일반 타이어입니다. 말랑말랑한 일반 타이어 들어있고요. 그리고 휠, 휠 사이즈는 중경, 중경 사이즈의 휠이고 그냥 일반 피피 경량 재질의 중경 사이즈 휠이 들어있습니다. 휠목이 보시면은 가운데 요거는 휠목이 있고 얘는 휠목이 없거든요. 휠목이 있는 게 뒤로 가야 됩니다. 조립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피카츄 돈가스, 피카츄 돈가스 섀시가 이렇게 있는데요. 엠에이 섀시, 미드, midship aero 섀시, 모터가 가운데 들어가는 피카츄 돈가스 섀시가 있습니다. 검정색, 얘도 뭐 특별할 건 없어요. 일반판이다 보니까 에이비에스 재질로 돼 있고요. 그리고 A 파츠도 검정색 섀시랑 색깔 맞춤 돼 있고요. 검정색 A 파츠가 있고요. 그리고 설명서, 얘는 또 일본어랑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 조립하시는 분들에게는 별로 추천 안 드립니다. 처음 조립하시는 분들은 요즘에 한국 타미야 스페셜 한글로 된 설명서 좋은 거 많으니까 그걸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는 그냥 보면서 그림 맞추기 하면서 조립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전상 이거 뚝배기 조심해라 그거 있고요. 제일 중요한 스티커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빠밤! 자, 스티커는 파란색으로 메탈릭 재질로 이렇게 돼 있고요. 황소, 여기 황소 있네. 황소 스티커가 이렇게 있네요. 예쁘네요. 자, 이렇게 안에 구성품 다 봤습니다. 그럼 구성품 다 봤기 때문에 조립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립! Let's go! 오, 오, 오. 자, 휠 돌리기 let's go! 오, 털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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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린다. 아, 뭐 거의 이거는 뭐 같다고 볼 수 있죠. 오케이. 모터 소리 많이 올라왔어. 자, 이렇게 엠에이 기본 섀시 완성을 했습니다. 어, 그냥 중경 휠에 노멀 타이어, 그리고 완전 all black 섀시라 가지고 특별할 건 없지만 특별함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멋스러운 검정색 섀시가 완성이 됐고요. 여기에 이제 건전지 끼워 가지고 바로 속도 체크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전지 가지고 올게요. 자, 완충된 네오챔프 가지고 왔고요. 끼워 보겠습니다. 오늘 모터 길들이기 아까 오일도 쳤는데, 자, 여러분들 시속 한번 대충 예상 한번 해보십시오. 삼십 킬로미터는 넘어갔고요. 이십일 킬로미터, 이십사, 나는 이십사. 후지츠 핑크가 좋나 네오챔프가 좋나 둘 다 비슷합니다. 어. 십팔, 이십일, 십칠, 이십이. 저는 이십사 생각합니다. 이십사. 갈게요. 속도 체크 고!
최고 시속 이십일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이십일 킬로미터. 오랜만에 조립해가지고 감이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여기 카울, 새로 금형 짜서 만들어낸 새로운 슈퍼카 디자인의 스티어, 바로 한번 스티커 붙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자, 이렇게 스티어라고 하는 타미야 신상 미니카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완성했는데 아까 지금 이것도 오늘 또 라이브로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 한 유저분께서 아스라다 옛날 모델과 외형이 비슷하다, 뭐 색감은 다르겠지만 이 외형 디자인 생긴 게 비슷하다고 했는데 정말로 약간 넙대대한 게 어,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스티어, 자, 옆모습 이렇게 생겼고, 윗모습 이렇게 생겼고, 뒷모습 이렇게 생겼고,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눈이 상당히 날렵하네. 지금 보니까 눈이 상당히 날렵한 친구네요. 이렇게 완성을 했고, 어, 일반판인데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예쁘게 나왔고, 얘는 모든 일반판들이 그렇겠지만 얘는 한정판이 나왔을 때 어떤 모습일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디자인의 미니카가 이렇게 완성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미니카 트랙 주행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백 분 정도 구독 더 눌러주시면은 어, 구만 명, 그 마의 구만 명을 돌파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투스타였습니다. 빠이빠이! 자, 황소를 미니카로 만들어냈습니다. 스티어 바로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Switch on, Go! 자, 엠에이 섀시라 가지고 뭐 기본 주행 성능은 빠르게 나오는데 따로 구리스치를 안 하다 보니까 어, 막 엄청나게 빠른 건 아니네요. 구리스치를 해가지고 다시 주행해 볼게요. 다른 데 말고 일단 주행이니까 롤러에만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롤러에만 뿌려도 엄청 빨라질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확실히 안 뿌렸을 때보다 속도 일 점 오 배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구동부에도 오일칠 한번 해볼게요. 점점 빨라지는 거 보고 싶어. 자, 건전지는 충전 따로 안 하고 했던 거 계속 쓸 건데 속도 얼마나 빨라진지 한번 보시죠. 차축에도 조금씩 다 가주겠습니다. 일단 소리부터 달라졌죠? 아, 너무 좋습니다. 가볼게요. 오! 오, 좋아, 좋아. 자, 다시 한 일 점 오 배 더 빨라졌습니다. Good, good.
함께라면 언제나 즐거운 투스타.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그건 그나뿐이지만 우리가 더 노력할게. 네가 구독 누를 수 있게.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 추억을 걸어가 보자 다같이. 우리 함께라면 어디든지 두렵지 않아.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 추억을 만드는.